금괴 같은 거 보관하는 건가요?
예, 이제 두꺼비 하나.
힘펠 휴젠트가 또 설치가 돼 있어요.
여기서 뭐 초벌을 하고 <laughs> 욕실 공용으로 가서 또 뽀송뽀송하게 어, 다양한 것들을 많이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여기가 팔십사 에이 타입 본인 집이신 거잖아요.
예.
소감이 어떠세요?
제가 일단 여기에 양면창이 있고 또 신암공원 영구 조망 이것 때문에 선택을 했는데요.
예. <laughs> 아, 네.
일단 고도 지금 제 아파트가 십 층이고 저기 벚꽃도 이렇게 펴 있네요.
예. 와, 대박이다.
벚꽃 시즌 되면 더 분홍분홍 할 것 같고요.
네.
또 여기가 또 신암공원 리모델링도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까 뷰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어 것 같습니다.
음, 네. 신암공원이 영구조망인 거고, 저 바로 맞은편에는 이제 해링턴 플레이스가 보이는 건데요.
예.
아양교 접근성도 좋으니까 아, 충분히 자연 환경을 누리실 수 있는 그런 입지가 매력적인데, 거실이지 않습니까?
음. 예.
일단 이면창에 보이는 view가 일단 너무 시원시원하게 잘 보이고, 햇빛이 이제 지금 오전 시간이다 보니까 남동쪽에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, 오후 되면 이 남서 방향으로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집에 골고루 햇빛이 들어오는 건데, 지금 서 계신 곳의 폭이 아까 재보니까 오 점 이 미터 나오더라고요.
아. <laughs> 어.
여기 view까지 더해지니까 개방감 끝장나네요, 진짜.
<laughs>
이거 소파는 어디다 두실 거예요?
소파는 여기에 두고 이제 view도 감상하고 있는 거죠.
네. 네. 와. 그리고 뒤편에 커튼을 좀 치고, 네.
블라인드도 치고 여기도 치고.
벽면 같은 경우에는 비앙코 무니의 아트 월로 돼 있는데, 이 아트 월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옆에까지도 확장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화이트 톤이 집안을 시원시원하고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, 바닥 같은 경우에는 타일 유상 옵션을 한 거죠.
예, 유상했습니다.
유상 옵션을 해야 되겠네, 이 집은.
아, <laughs>
이 거실이랑 이 연결되는 이 화이트 톤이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입면 분할창이 이 샤시 같은 경우에는 엘지 하우시스 자재를 쓴 건데, 여기서 보면 이 안방이잖아요. 안방의 폭도 아까 재보니까 삼 점 구 미터가 나왔거든요. 보통 안방도 삼 점 육 미터의 폭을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데, 어, 삼 점 구 미터니까 이 안방을 봤을 때는 느낌이 어때요? 네.
안방도 예, 넓어 보이고요. 또 안방에서도 신암공원 view가 또 보이기 때문에 침대에서 일어나서 공원 view 한번 봐주고 물 먹으러 가는 이런 코스가 될 것 같네요.
네. 와. 예. 와, 진짜 이게 안방이랑 거실이 너무 넓은 게 매력적인 구조인 거고요.
음.
그리고 복도 따라 쭉 오면 여기 공용욕실인데, 공용욕실에 보면 이제 힘펠 휴젠트가 또 설치가 돼 있어요.
아.
드라이기, 온풍, 냉풍, 환풍, 제습까지 다 되는 복합기거든요. 요즘에는 샤워를 하고요, 휴젠트 밑에서 드라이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런 복합 환풍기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게 신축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것 같고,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거울이 있는데, 보통 욕실의 거울이 여기서 마감이 되는데 욕조 바로 앞에도 지금 거울이 또 연장되어 있습니다.
거울로 비치는 욕실의 개방감이 확실히 좋고요.
음, 상당히 넓어 보이네요.
화이트 톤에 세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층고가 좀 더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고요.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 수건걸이대도 너무 고급스럽게 욕실 용품을 위에다 보관할 수 있게 너무 잘해준 것 같네요. 이 타입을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?
이 타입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신암공원 view가 보이고 양면창이 이렇게 길쭉하게 있어서요.
네. 이면창, 네. 네.
개방감이 있는 그런, 어, 분위기를 맛볼 수 있고, 또 이런 폴리싱 타일까지 선택할 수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선택을 했습니다.
네. 아, 이 혹시 거실의 폭도 다 알고 사신 거예요?
아, 세밀하게 보진 않았는데요.
네.
오늘 보니까 여기 오 점 이 미터라고 하니까 상당히 넓어 보이네요, 이쪽이.
네. 와, 진짜 넓어요. 어, 너무 부럽다, 이거.
오, 오, <laughs> 넓네요.
한번 걸어보세요. 네, 넓습니다.
<laughs> 어.
거실의 측면에 설치된 이면창이요. 사이즈가 작은 게 아니에요.
음,
일조 걱정은 전혀 안 해도 될 것 같다. 그리고 개방감을 또 잡았다.
예.
주방에도 아까 엔지니어 스톤이 기본적으로 다 적용이 됐다라고 했던데, 네.
네, 여기 판하고 벽면, 또 화장실도 다 들어가 있고요.
네.
벽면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요.
다 엔지니어 스톤으로. 오.
네.
기본 옵션이 너무 좋네요. 아까 힘펠 휴젠트 환풍기랑 엔지니어 스톤.
예. 이게 베란다 확장만 하면 이런 것들을 다 주는데, 어, 품목들이 사실 이것 말고도 더 많이 있습니다.
네. 냉장고, 김치 냉장고의 그 장의 색감이 약간 골드 메탈 느낌이 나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, 예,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.
네, 메탈 골드.
위에도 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디귿자 공간의 주방 공간이 되겠고요.
음.
하부장의 색감도 골드 메탈 느낌인 거고 상부장의 느낌도 아이보리 톤으로 이 색감의 조화가 튀지 않고 바닥의 타일과 잘 융화가 되는 것 같아요.
음.
전체적인 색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화이트 톤에 깔끔하고, 여기도 메탈 골드, 제가 이런 색깔 되게 좋아하는데, 어, 보기에도 좋고 만져는 촉감도 좋고, 엔지니어드 스톤도 위에 잘 구성이 되어 있고, 상부에 또 화이트 톤도 더 깔끔함을 더하는 것 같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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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엔진 스톤 깔끔하게 돼 있고,
조명들도 이렇게 다 있어서.
매립형 조명이 두 개가 설치가 돼 있고, 이쪽은 식탁 공간 자리가 되겠는데 식탁 공간 자리도 꽤 넓은 것 같아요.
네. 네, 여기 쪽에 아마 식탁을 넣으면 될 것 같고요.
네.
네, 이쪽은 뭐 소파를 두고 하면 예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말씀하신 기본 옵션이 이건 것 같아요. 하부장에 보니까 이게 있던데 이게 뭐예요?
아, 네. 이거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고요. 이것도 기, 어, 베란다 확장 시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
아, 기본으로. 네. 어, 기본 옵션이 탄탄하게 잘 구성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주방에서 요리 준비를 하면서 바라보는 view가 이거거든요.
신암공원의 view를 보면서 여기서 이제 도마 위에서 요리 준비를 할 수 있는 거고, 티비도 같이 보면서 요리 준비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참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
음, 음. 네.
지금 보시면 그러니까 표정이 되게 흐뭇해하면서 보거든요.
<laughs> 네.
미래 모습 상상을 하신 거죠?
어, 이쪽에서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뭐 이렇게 놓고, 뭐 놓고, 뭐 놓고, 이렇게 뭐 좀 썰고, 예, 뭐 좀 끓이고, 예, 그리고 뭐 먹고, <laughs> 여기서, 예, 식탁에서 하고, 소파에도 앉고, 예, 뷰도 보고, 뭐 이런 <laughs> 반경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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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고, 끓이고, 네. 여기 이제 식탁. 네. view를 뭐 거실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이게 요리 준비하면서 볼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이 집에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이 뭐냐면, 주방에서 살짝 뒤로 돌아보면요, 여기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.
예. 네. 음, 음, 오,
이 팔십사 타입의 타워형에서 이 정도 팬트리 공간 나오기 힘들거든요.
음.
팬트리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나온 것 같고요. 이 팬트리 공간 어떻게 꾸미실 거예요?
아, 제가 운동하는 장비도 넣고, 뭐 여행 뭐 캐리어도 넣고, 뭐 식자재도 여기 보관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
아, 네. 네.
어, 다양한 것들을 많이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여기는 뭐 공구 같은 걸 넣어도 되고, 뭘 걸어서 넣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
음.
어, 일단 공간이 넓다 보니까 활용을 다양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
네. 여행과 운동을 좋아하시나 봐요?
예.
어떤 운동 좋아하시나요?
아, 저는 골고루 좋아해서요. 뭐 테니스, 축구, 농구 뭐 많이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테니스 좋아하시면 저기 신암공원 테니스장 있잖아요.
예. 네.
가시면 되겠네요.
한번 치고 또 헬스하러 나중에 커뮤니티 센터 가고 사우나도 하고 뭐 이런 <laughs> 예, 그려지네요.
네. 커뮤니티. 아, 미래 라이프가, 예, 그려진다. 예. 그리고 이제 팬트리 공간 맞은편에는 다용도실이 되겠고요. 다용도실의 공간은 영상을 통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온전히 이 복도 공간은 복도로 활용을 하고, 팬트리를 활용도가 높은 주방 옆에 이렇게 배치한 게 상당히 매력적인 구조인 것 같아요.
음, 동선도 더 좋을 것 같네요.
해모로 웨스트가 이 정도로 구조가 좋을지 몰랐는데 <laughs> 타 아파트 대비 상당히 큰 이점을 가지고 있다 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.
음.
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삼 점 구 미터의 폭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일반 아파트의 안방보다는 훨씬 넓습니다. 안방의 발코니로 보이는 이 view도 신암공원 영구 조망인 거고요. 아까 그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품목 중에 이거 기본 맞나요?
아, 예, 이것도 베란다 확장하면 나오는 여러 가지 품목 중에 한 개고요. 이것도 예, 지문 인식이 된다고 합니다.
지문으로
지금은 뭐 열리는데 나중에
그럼 여기다 뭐 금괴 같은 거 보관하는 건가요?
예, 이제 두꺼비 하나 <laughs> 보관해야죠.
본인만 열 수 있는 거네요, 그러면?
이, 그렇죠. 가족들, 어, 지문 몇 개 등록이 된다고 해가지고요.
네.
네.
웨스트의 특징이 파우더룸에 물품 보관에 신경 많이 쓴 것 같고, 이 공간도 작지 않게 잘 마련해 준 것 같아요.
음, 음,
여기서 이제 출근 준비하시면 뭐 좋을 것 같네요.
네.
그리고 옆에는 드레스룸 공간인데 그렇게 넓진 않은 것 같아요. 대신에 이 드레스룸 공간이 뭐 팬트리라던가 거실, 안방의 공간으로 좀 넓게 좀 대체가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요.
음, 네.
맞은편에는 안방 욕실이 되겠고 새로운 타일이 시공되어 있어서 층고가 높아 보이는 거고요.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샤워 수전이 설치된 게 매력적이네요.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급스러운 퀄리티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수건을 걸고 위에 또 욕실 물품을 보관할 수 있게 해놨고요. 샤워 부스 이런 거는 또 어때요?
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여기도 수납 공간도 있고 또 여기도 있고, 샤워를 여기서 해야 될지 공용 욕실, 아, 힘펠 휴젠트가 있는 공용에서 해야 될지 그게 좀 고민이 되겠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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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펠 휴젠트인데. 아, 고민할 수 있겠다.
예.
왜냐면 해바라기 샤워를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예.
근데 안방에는 힘펠 휴젠트가 없고 공용욕실에는 힘펠 휴젠트가 있으니까 드라이하기 좋고.
음. 네. 여기서 뭐 초보를 하고 <laughs> 욕실 공용으로 가서 또 뽀송뽀송하게 <laughs> 한 여기서 팔십 퍼센트 말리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욕실에서 어, 전력도 조금 아끼고 뽀송뽀송함은 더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괜찮다. 괜찮네요. 어, 괜찮은데요? 예. 어, 네. 그리고 여기는 거실 복도가 되겠고 화이트 톤의 거실 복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까 여기 공용욕실은 설명을 드렸다시피 화이트 톤의 비앙코 무늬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공용욕실에만 이렇게 힘펠 휴젠트 복합 환풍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거울이 연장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인 거고, 전체적으로 욕실에 힘을 많이 줬다라는 생각이 또 드는 것 같아요.
음, 욕실에도 이렇게 타일 무늬가 거실하고 또 연장이 되어 있는 거라서 이런 통일감, 깔끔함 이런 느낌이 연장이 되는 것 같네요.
아, 네네. 네. 그리고 여기 중문도 무상이라고 들었거든요.
네, 이것도 베란다 확장 시 기본 제공되는 또 여러 가지 품목 중에 하나라고.
아, 입주민 분들이 가장 만족할 만한 그런 옵션인 것 같아요. 중문 시공 별도 안 해도 되니까.
음, 어,
그리고 여기는 이제 현관 공간이 되겠는데 양옆에 신발장이 있는 거고요. 우드 재질로 돼 있어서 여기도 또 색다른 모습을 연출하고 있는 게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.
음,
바닥 같은 경우에도 화이트 톤의 비앙코 무늬가 연결이 돼 있는 거고요.
음.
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라서 집이 좀 넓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여기는 침실 일과 이가 되겠는데 침실로 가기 전에도 여기 벽면 깨알 수납장이 있거든요. 여기에 대한 활용도도 좋을 것 같고, 음. 이 벽면 수납장 맞은편에는 침실 일이 되겠는데 여기에 설치된 창도 굉장히 큰 사이즈로 개방감이 좋게 설치가 되어 있는 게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십오 층이기 때문에 이 정도 동간거리라도 전체적으로 일조가 잘 받는다라는 거를 이 방에서 확인을 할 수 있고 쾌적한 단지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 침실은 어떻게 쓰실 거예요?
여기는, 어, 손님용 침실로 쓰려고 하고 있고요.
아, 네.
뭐 옆에 같은 경우는 서재나 뭐 컴퓨터실.
서재. 이 방 같은 경우는 폭이 삼 미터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손님들에게 삼 미터의 폭의 공간을 제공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
음.
그리고 이 왼쪽에는 침실 이가 되겠는데 여기는 붙박이장이 없고 폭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칠 미터의 폭을 가지고 있어서 딱 그 입주민분이 생각하는 서재로 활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네, 책상을 아마 이렇게 두고, 어, 햇살을 느끼면서 뭐 책도 보고 컴퓨터도 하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 여기 길이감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좀 세로로 길게 활용할 수 있고, 창이 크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일조도 넉넉하게 잘 들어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팔십사 에이 타입을 함께 둘러봤는데요. 제가 생각한 가장 큰 매력이 거실폭이 오 점 이 미터, 안방폭이 삼 점 구 미터, 그 다음에 주방 옆에 별도로 마련된 팬트리 공간, 그리고 공용욕실의 힘펠 휴젠뜨, 화이트톤의 개방감이 좋은 색감, 그리고 신암공원 영구조망으로 볼 수 있는 특징이 너무 매력적인 것 같은데요.
네.
입주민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, 제가 입주하기 전에 생각했던 그런 매력들이 되게 잘, 어, 녹아져 있고 잘 충분히 누릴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 네.
어, 이쪽에서 이제 살면서, 어, 행복한 라이프 스타일을 앞으로 계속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 같-, 같습니다. 입주가 많이 기대가 되네요. 어, 나중에 여기다가 소파를 두고 날씨가 좋았을 때 감상하는 신암공원과 이 개방감, 그리고 잘 들어오는 일조량으로 느껴지는 따사로운 햇살, 그리고 이 주변에 앞으로 이제 갖춰질 인프라들, 이런 것들을 누리는 생활, 아마 이것이, 어, 기대가 됩니다.
어떤 부분이 가장 매력적인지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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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조량. 네. 네. 음.
그리고 여기는 동대구역하고도 차로 오 분 거리로 꽤 가깝고요.
네.
이쪽이 다 대단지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또 거주지로서의 그런 안정감, 그런 쾌적함이 또 있을 뿐만 아니라 나중에 또 후적지 개발까지 된다면 아마 또 대구의 그런 무게 중심이 이쪽으로 또 있지 않을까.
네. 음. 네. 네. 음.
그러면 더 거주지로, 대단지로 구성된 이 신암 뉴타운의 그 거주지의, 어, 그 안전성과 매력이 더 각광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, 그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이 길을 따라서 파티마 병원 뒤쪽으로 가면 동대구역이 도보로 가면 그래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갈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.
예, 그 정도 걸리고요. 네, 도보로는 뭐 그 정도 걸리고, 차로 뭐 어떻게 간다 하면 또 금방 가고, 또 앞에 뭐 버스 정류장을 이용한다 그러면 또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 금방 가죠. 동촌유원지 아양교도 인접하고 공항 후적지가 어떻게 개발되느냐, 그걸 가장 크게 또 보는 입지가 아닌가.
예. 네, 그건 이제 또 앞으로 시간이 걸릴 일이니까요. 그건 일단 나중에 생각을 하더라도 일단 지금 기본적으로 갖춰진 이 정도 생활만으로도 일단은 잘 누리면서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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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인터뷰 대단히 감사드리고 앞으로 여기서 행복하게 잘 사시길 바라겠습니다.
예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